안녕하세요.
네.
틀니 하신 지가 2년 되셨어요?
2년 몇 개월 좀.
최근에 치아 빠지거나 그런 적은 없으세요?
아니요.
어떻게 오셨어요? 틀니가 많이 불편하세요?
지금 잇몸을 건드리니까 좀 상한 거 좀 흔들려요.
앞니도 흔들리고 임플란트로 좀 교체를 하고 싶으셔서 오신 거죠?
병원에서 한번 상담을 했었거든요. 그때 뭐 한 1년 2개월 이상 말씀하셔갖고 시간도 시간이고 왔다 갔다 솔직히 겁나고 한 2년 정도 써보고 써보니까 너무 씹을 때마다 자꾸 위에 끼니까 잇몸을 자꾸 건드리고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이번에 어떻게 보면 용기를 내셨네요. 불편해서. 아프죠. 계속 치과 가서 조정받고 또 아프고 조정받고 그러시죠?
한 1년 동안은 좀 조정 받다가 그것도 이제 귀찮아갖고 병원이 없어졌어요.
안 가세요? 아, 그래요?
다른 병원을 갔더니 큰 병원으로만 가라네 뭐.
임플란트는 충분히 다 가능합니다.
어저께도 갔다 왔는데 큰 가라고 말씀하셔갖고
아니, 그러실 필요 없어요. 임플란트 자체가 어렵지 않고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 많이 흔들리네요. 일단 치아는 다 뺄게요. 예전에 치료받았던 치아들인데 염증들도 좀 다 있거든요. 임플란트는 위쪽에 10개 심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밑에 치아가 뒤에 치아까지 다 있거든요. 여기 치아까지 이제 다 활용을 하려면 뒤쪽까지 만들어 놔야지 환자분이 씹기가 훨씬 편해져요. 제가 임플란트를 군데군데 심을 건데 4개 심어가지고 앞니 쪽 만들 거고요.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가지고 임플란트 10개 심으면 이렇게 딱딱딱 낄 수가 있어요. 그럼 치아가 이렇게 쭉 생깁니다. 이제 수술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다른 치과보다 더 먼저 갖고
다만 뼈가 없는 부분들이 있죠. 상악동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이렇게 내려와 있거든요. 이런 데는 뼈를 만들면 돼요. 여기도 옛날에 염증이 심해가지고 뼈가 푹 꺼져 있거든요. 이런 데도 뼈 만들면서 임플란트 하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나 양악 수술해야 된다.
아, 양악 수술이요? 아니, 전혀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임시치아 때문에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치아를 빼고 수술을 다 한 번에 할 거예요.
하루에요?
하루에 다 합니다. 안 좋은 것들 하루에 다 빼고 하고 컴퓨터로 스캔을 뜨는데 바로 작업을 맡기면 다음날에 오시면 이게 바로 다 껴드릴 수 있어요. 임시치아를.
이틀은 그냥 약속 같은 거 잡지 말아야 돼.
그러시면 제일 좋죠. 그래서 수술하고 하루 정도 있으면 다음날에 오시면 저희들이 임시치아를 제일 뒤쪽까지는 못 만들어 드리고요. 한 요 정도까지는 임시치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아, 저는 먹는 게 제일 걱정이었는데.
식사하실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강한 거 씹으시면 안 되고 부드러운 거 위주로 이제 식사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 치아가 좀 안 좋긴 해요. 지금 오른쪽 아래 치아가 뼈들이 좀 안 좋고 한데 환자분이 불편함을 못 느끼시면 일단 저희가 잇몸 치료 해가지고 한번 유지를 해볼게요. 근데 이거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을 수는 있어요. 나중에 위에 치아 만들고 나서 식사를 해보시고, 근데 만약에 이제 통증이 생기거나 하면 아래도 진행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아, 예.
일단은 저희가 잇몸 치료는 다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만드는데 무리는 없어요.
이 보조 같은 거는 조절 가능한.
많이 불편하시면 보철과 원장님 한번 좀 뵙고 가서 불편하신 부분만 좀 조절을 해드릴게요.
아, 잇몸이 자꾸 왼쪽에 헐어갖고, 아, 그래. 숨 쉬면.
좀 마음 편하시죠?
저 큰 병원 가볼 생각하고 아예 마음 잡고 왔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그냥 생각났을 때는 계속 참을 게 아니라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알겠습니다. 저희가 안내해드릴게요.